정근우의 야구 이슈다.
2024 KBO 정규 시즌도 이제 한 주만 남겼습니다. 9월 28일을 마지막으로 정규 시즌 5경기가 동시에 열리죠. 정규 시즌이 끝나면 곧바로 포스트 시즌 체제가 이어지는데요. 과연 남은 정규 시즌 준플레이오프 직행 자리 3위에 오를 팀이 어딘지, 그리고 가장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5위가 어딘지 여러 가지 궁금증을 남겨놓고 한 주를 보내게 됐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SBS 스포츠 해설위원이시죠. 이순철 위원과 전화통화를 통해서 남은 이 포스트시즌 향방에 대해서 정프로와 같이 한번 의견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위원님.
네네, 반갑습니다. 예.
아, 네. 5위가 누가 될 거냐 제일 지금 궁금하잖아요.
SSG가 이렇게 치고 올라갈 줄 몰랐는데 두 경기를 그냥 엘리아스하고 김광현 선수가 너무 완벽하게 투구를 해줘가지고, 예.
맞아요. 네.
역시 야구는 투수가 좋아야 된다는 걸 다시 한번 증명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잔여 경기는 SSG가 좀 많이 남았잖아요.
네네네.
네네. 그런 상황에서 SSG가 5위로 해서 와일드카드로 할까요? 아니면 KT가 또다시 <laughs> 어떻게 될지 좀.
음.
그건 잘 모르겠는데요. 일단 오늘 어제 경기하는 모습으로 봐서는 투수가 저렇게 투구를 한다고 한다면 SSG가 상당히 유리해졌죠. 최정과 에레디아 선수가 이게 공격을 주도하고 있어서 공격은 충분히 만들어갈 수 있는 팀이니까 경험도 많고 그래서 SSG가 상당히 유리하다 이렇게 보입니다.
음.
KT는 몇 게임 안 남았잖아요.
네네.
그래서 SSG가 이 투수진을 가지고 그대로 쭉 유지로 간다고 한다면 상당히 유리해진 거죠. 그러니까 KT가 못한다기보다는 SSG가 상승세에 있다.
저는 SSG가 부상당했던 선수들이 들어오면서 뭔가 depth가 강해진 느낌이거든요, 확실하게.
정근우 후배가 보듯이 SSG가 depth가 지금 상당히 좋아지죠. 조병현 선수가 마무리로 간 부분이 빠르게 잘 선택을 한 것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전체적으로 이렇게 눈으로 보는 것과 타석에 들어가서 보는 그 볼의 속도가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나서 거의 빠른 볼 하나 가지고 지금 승부를 할 정도로 자신감을 승부를 해주고 있잖아요.
네.
그 앞에 서진용 선수라든지 문승원 선수라든지 그 나이 많은 노경은 선수가 확실하게 자리를 잡고 있어주니까 조병현 선수의 그 투구도 빛을 발하고 있다. SSG를 평가를 할 때 선발은 좋은데 불펜과 마무리가 조금 안 좋다. 이렇게 해서 이제 중위권으로 분리를 많이 했었거든요.
네네.
이런 불펜을 갖는다고 한다면 충분히 다른 팀이 어떤 팀에도 뒤처지지 않는 것이죠.
오늘 이제 LG 두산 지금 주말 3연전을 펼쳤는데 2승 1패로 LG가 앞서 나가면서 어떻게 보면 3위 자리를 좀 더 공고히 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위원님은 어떠십니까?
네네. 네네. 네. 네네. 제가 볼 때는 이대로 그냥 3위 사이는 굳어질 것 같습니다. 게임차를 앞서가고 있는 상태에서 우세승을 보였기 때문에 경기 수가 얼마 남지 않아서 뒤집기가 쉽지 않다 이렇게 보입니다.
네네. 이렇게 된다면 와일드카드 결정전이 굉장히 재밌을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5위는 거의 SSG를 좀 분위기상 이렇게 본다 그러면 네, 두산이랑 SSG 맞대결 좀 어떻게 보여지십니까?
오늘까지는. <laughs>
예.
와일드카드 제도가 생긴 이래 5위가 4위를 잡은 경우가 단 한 번도 없거든요.
네, 네,
그런데 올해처럼 볼 반발력이 세고 하는 이 상황에서 두산의 선발진보다 SSG 선발진들이 좀 더 강해서 SSG가 조금 더 5위를 해도 유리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되게 흥미로운 또 관점 포인트일 것 같네요.
그렇다고 제가 다 맞추는 건 아닙니다.
아, 네네.
맞습니다. 아니,
<laughs> 아, 네네.
그냥 제 개인적인 의견을 그냥 말씀드린 거예요.
저 역시도 보니까 선발진도 그렇고 중간도 그렇고 타선도 그렇고 여러 가지 SSG가 지금 두산보다는 좀 더 짜임새가 있는 것 같아요.
앤더슨 선수도 그렇고 SSG는 엘리아스 선수도 그렇고 김광현 선수가 갑자기 지금 슬라이더 위주잖아요.
<laughs> 맞아요.
슬라이더 위주인데 갑자기 커브를 지금 많이 구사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면서 상대 타자들이 조금 혼선이 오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본인은 자신감을 찾고 있고, 그러니까 한 경기를 딱 놓고 한다고 한다면 전혀 밀리지 않는다는 거죠.
두산이 시즌 내내 사실 두산의 이제 이승엽 감독의 어떤 경기 운영 관련해서 일부 팬들의 좀 <laughs> 불만도 많이 있었었거든요. <laughs>
두산이 쭉 그동안 추구해왔던 야구 스타일이 있단 말이에요. 또 전임 감독이 또 그런 야구를 만들어 놓고 갔기 때문에 두산 야구를 오래 보신 분들은 강공으로 밀어붙여서 좀 화끈한 야구를 하기를 원하는데 이승엽 감독이 대한민국에서 홈런을 가장 많이 때린 그 타자 출신이고 해서 그런 야구를 기대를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이승엽 감독은 마지막 야구는 일본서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마지막 일본서 한 야구가 머릿속에 좀 남아 있을 거고요.
네,
감독이 돼서도. 코치 경험도 그렇게 있는 사람이 아니니까.
네, 네,
거기에다가 내부에 들어가 보니까 그런 스몰 야구를 겸비하지 않으면 경기를 이길 수 없다라는 판단이 또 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두산의 야구 팬들이 이승엽 감독 야구 스타일에 대해서 좀 불평불만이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예.
LG도 올해 지난해 뭐 챔피언 하긴 했지만 올해 좀 많이 불안감을 많이 노출하고 있거든요. 지난해와 또 다른 점이 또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LG는 지금 선발진들도 싹 좋은 상태가 아니란 말이에요.
네,
거기에다가 지금 불펜까지도 작년보다는 훨씬 더 좀 헐거워졌잖아요.
네,
LG가 과연 이 단기전에 들어가서 공격력과 기동력 두 가지만 가지고 과연 좋은 성적을 만들어갈 수 있을까라는 그런 의구심은 들 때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엔스 선수도 그렇고 에르난데스 선수인가요? 그 선수도 그렇고 강하지 못하는데 불펜까지도 지금 김진성 선수까지도
네,
네.
상당히 불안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필승조를 만들려고 하는데 거기 마음대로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결국은 7, 8, 9회를 맡아줄 수 있는 불펜 투수가 강하지 않다? 글쎄요, LG가 과연 코리안 시리즈에 갈 수가 있을까? 라는 그런 의구심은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플레이오프에서 이제 삼성과 맞붙을 팀은 어디가 될까요?
글쎄요. 그냥 일단은 우리 제도가 순위가 위에 있는 팀들이 유리하게 되잖아요.
네.
제가 만약에 LG가 3위를 하고 있으면 삼성의 상대는 LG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죠.
가장 궁금한 질문입니다. 네, 한국 시리즈 기아랑 맞붙게 될 팀은 지금 말씀대로 하면 삼성이 올라갈 확률이 더 높겠네요.
네네. 네네. 그렇죠. 삼성이 가장 유리하다고 봐야 되겠죠.
아, 네, 네.
예, 충분히 기다렸다가 지금 삼성도 공격력도 만만치 않고 그런데 이제 코너 선수나 레예스 선수나 이 두 선수가 과연 정상적인 포스트 시즌 할 수 있느냐에 따라서 상황은 달라질 수 있겠습니다만 그래도 기아의 대항마는 삼성이 가장 가깝다고 봐야 되겠죠.
네. 네. 그러면 두 팀 다 지금 선발진이 좀 안정되어 있지 않잖아요. 이번 코리안 시즌도 타격전을 저도 예상해 보거든요.
네네. 큰 대회라는 것이 아무리 좋은 타격을 하다가도 과도한 긴장을 하고 이러면 그 타격을 하지 못하는 거죠. 같은 투수를 만나는데도 그 긴장감 때문에 그렇거든요.
네.
그 어떤 시리즈의 그 무게감 때문에 누가 얼마나 슬기롭게 해설을 하면서 경기를 임하느냐.
네.
이게 이제 큰 관건인 것이죠. 그런 타격전이 예상되기는 하지만 그래도 투수가 좀 유리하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단기전에서는 또 수비 실책을 줄여야 되잖아요. 근데 또 기아가 팀 실책이 지금 1등이에요.
네네네.
1위예요.
네네네.
이것도 큰 경기에서 변수로 많이 작용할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팀 에라수는 많은데 수비 효율 면에서는 그래도 상위 클래스에 있어요. 그런데 삼성은 또 그 반면에 수비도 굉장히 탄탄한 팀이거든요. 에라 숫자도 적고.
네.
그래서 아무래도 이 단기전에 이 무게감 있는 경기에서는 결국은 누가 긴장을 덜 하면서 경기를 하냐에 따라서 수비도 에라를 많이 하느냐 적게 하느냐 이렇게 달려 있는 것이거든요.
위원님, 이제 윤영철 선수 또 제임스 네일 선수가 돌아올 거라고 한국 시리즈에는 네, 이 선수 제 역할을 할 수 있을까요?
네네네. 윤영철 선수는 사실은 볼이 그렇게 강하지 않기 때문에 후반기를 통째로 나오지 않았고 불펜에 한 이닝 정도 도움은 되겠지만 상대를 그렇게 압박을 할 수 있는 카드는 아니다 이렇게 보여요.
아, 네.
단 이제 변수는 네일 선수입니다. 턱을 다치고 난 이후에 투수들이 치아 보호를 위해서 마우스피스를 끼고 투구할 정도로 상당히 힘을 가하는 곳인데 구단에서 이야기한 대로 정상적인 선발 로테이션에 들어갈 수 있느냐 없느냐 이거는 큰 변수 같아요.
네.
이범호 감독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거 되게 좀 기대를 많이 갖고 있더라고요.
회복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네.
그런데 이제 그 부위에 부상을 당했던 사람들이라든지 트레이너 이야기를 들어보면 턱에 투구를 할 때 이렇게 힘을 가해야 되는데 120%가 돼도 지금 굉장히 투구하기가 힘든 것인데 만약에 70%, 80% 힘을 가지고 코란시에 들어왔다? 그럼 상당한 변수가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범호 감독에 대한 평가도 참 좋은 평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후보 감독 이범호 감독의 첫 시즌 좀 어떻게 보십니까?
프로야구 감독이 성공하려면 선수가 좋아야 된다 라는 이야기를 해요.
음.
근데 그 선수들을 흐트러지지 않도록 해서 잘 관리해 가느냐, 이건 또 더 중요한 거잖아요. 기아가 특히 공격력에서 갖추고 있는 팀을 젊은 감독 이범호 감독이 그 틀이 깨지지 않도록 잘 관리를 해서 좋은 성적을 올렸다. 이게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올 시즌을 앞두고 저희가 또 여러 가지 예상을 했었는데 한 시즌을 지켜본 또 위원님 생각에서는 또 어느 부분이 좀 제일 변수가 많았던 것 같습니까?
네네. ABS가 가장 큰 변수가 있었던 것 같고요.
네.
볼의 반발력 때문에 투수들이 자꾸 이렇게 도망다니는 투구를 많이 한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공격적으로 들어가면 맞으면 장타가 나오고 막 이러니까 유리한 카운트에서도 유인구 많이 던져야 되고 이런 점들이 타고 투저 현상을 만들어냈던 것 아닌가. 투수들이 그 ABS가 판정하고 있는 것에 정확한 커맨드를 발휘해서 투구를 할 줄 알아야 되는데 그게 능력이 안 된다는 거죠.
네.
그 시즌 전에 위원님도 이제 뭐 예상을 하셨잖아요. 순위 예상을 했었잖아요. 그 중에서 이제 빠진 팀이 좀 한화이글스예요. 한화가 5강에 가지 못했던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수비와 디테일에서 떨어졌기 때문에 상승세에 있다가 문동주 변수가 생겨서 내려앉았는데 어느 팀도 마찬가지지만 실수가 많은 팀이 야구는 지는 거잖아요. 그런데 유독 한화이글스나 롯데자이언츠는 그 디테일에서 떨어지기 때문에 결국은 한화이글스가 5강에 들어가지 못했다.
음.
롯데자이언츠 김태형 감독의 그 경기 운영이나 이런 건 너무 잘 아시는 분이시잖아요. 위원님도. 네. 그런데 롯데에서 좀 두산 시절과는 굉장히 많은 차이가 있었습니다. 특히 지금 말씀하신 그 수비 디테일 그 부분도 김태형 감독 입장에서는 좀 많이 힘들었을까요?
시즌 초반에는 선수들 파악하고 또 선수들이 경기를 풀어나가는데 운영해가는데 어떻게 하는 것인지 이걸 파악하기가 매우 힘들었을 거예요. 그걸 어느 정도 파악을 하고 선수들을 이제 야수들은 주전을 다 만들어냈잖아요. 제가 볼 때는 첫 번째는 포수 문제가 상당히 심각하고요. 우선 유강남 선수가 일찍 부상으로 나간 상태에서 운영을 해가는 것이.
음.
그런 다음에 그 다음에는 수비력입니다. 기아가 에라수는 해도 효율 면에서는 상위권에 있다고 그러는데 롯데는 그 반대예요. 에라수가 많기도 하지만 효율 면에는 더 떨어진단 말이에요, 지금. 장타를 만들어내는 것은 그거는 하루아침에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포수 문제와 이 수비 문제의 디테일을 빨리 갖춰야 된다. 그래야 롯데 팬들을 조금 더 즐겁게 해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 NC 다이노스도 얘기 좀 하고 싶은데요. 이번에 감독 강인구 감독이 경질됐잖아요. 반대로 NC 다이노스의 좀 문제점 뭐가 있었을까요, 올해?
우선은 외국인 투수 둘 빼놓고 국내 선발이 과연 만들어질 수 있느냐, 이것이 가장 큰 변수인 것이죠. 작년에도 어느 정도 선수들이 좀 받쳐주면서 페디 선수 20승이 돼서 그 포스트시즌을 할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다가 불펜도 작년보다 훨씬 더 지금 약해져 있단 말이에요. 김현규 선수도 올 시즌에는 작년에 많이 던져서 그런지 류진욱 선수도 마찬가지고 이용찬 선수는 마무리로서는 계속 할 수 있을까라고 할 정도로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고, 경기를 싸울 수 있는 선발까지도 상대가 이렇게 두려워할 만한 그런 국내 투수들이 없어가지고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거죠.
음. 음. 음.
박건우 선수와 손아섭 선수가 일찍 시즌을 접어버렸기 때문에 나머지 선수들이 거기에 뒷받침이 안 되면서 내년 시즌도 그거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부분들이 좀 어느 정도 해소가 되지 않는다고 한다면 글쎄 하위권 벗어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마지막 질문입니다.
네.
그래서 올해 한국 시리즈 우승팀 어디로 갈 것 같습니까? 예. <laughs>
<laughs> 경기 수를 몇 게임 하고 올라가느냐에 따라서 이게 상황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잖아요.
네.
과정 자체가.
네.
그래서 만약에 삼성이 3위 팀하고 3연승을 끝내고 코리안 시리즈를 가지고 올라간다고 한다면 레이어스나 코너 선수가 정상적으로 시즌 때처럼 투구를 해주고요.
네.
그런다고 하면 삼성도 무시 못할 팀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기아도 변수가 많잖아요.
네.
네.
내일 생각하면 어떻게 나올 것인지. 아무리 공격이 좋다고 해도 단기전에서는 그게 많이 안 되는 것인데 이 두 팀을 놓고 그런 것까지 계산하고 말씀드릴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쵸.
네네.
예, 예. 그럼 기아가 그냥 우승한다고 이야기를 하는 수밖에 없잖아요.
<laughs>
너무 뻔하잖아요, 그러면.
<laughs> 네네.
그쵸.
기아가 가장 쉬운, 위치에 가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아, 네네.
감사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 기아 타이거즈가 지금 6월부터는 1위 자리에서 내려온 적이 없었거든요.
네.
네, 기아의 우승 가장 큰 요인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정근우의 야구 이슈다.